Legendary Machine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오늘은 전설적인 이름을 새롭게 부활시킨 모델 2026년형 코르벳 C5를 소개합니다. C5라는 이름은 90년대 후반 코르벳 역사에서 큰 전환점을 상징했는데, 이번에 쉐보레는 그 전통을 기리면서 동시에 미래지향적인 디자인과 최첨단 퍼포먼스를 결합해 다시 한번 세상에 내놓았습니다. 가장 먼저 눈길을 사로잡는 부분은 외관 디자인입니다. 2026년형 코르벳 C5는 과거 C5의 아이덴티티를 유지하면서도 현대적이고 미래적인 요소로 재해석했습니다. 전면부는 날카롭게 다듬어진 노즈와 얇고 세련된 LED 헤드라이트가 보닛의 굴곡과 자연스럽게 어우러져 강렬한 인상을 줍니다. 긴 clamshell 보닛은 강인함을 강조하고 하단에는 대형 에어 인테이크가 자리잡아 고성능 엔진의 냉각을 책임집니다. 측면에서는 넓은 shoulder line이 근육질 같은 인상을 주며 공기역학적으로 설계된 side vent는 스타일뿐만 아니라 실제로 후륜 브레이크 냉각까지 담당합니다. 후면부는 전통적인 코르벳 DNA를 현대적으로 풀어낸 부분입니다. 4개의 taillight는 OLED 기술을 적용해 미래적인 빛을 내고 대형 디퓨저와 4개의 배기구가 퍼포먼스 감각을 극대화합니다. 속도와 주행 모드에 따라 자동으로 조절되는 전자식 rear wing도 적용되어 트랙과 도로 어디에서든 최적의 주행 안정성을 확보합니다. 여기에 21인치 단조 휠과 미쉐린 파일럿 스포츠 컵 2 타이어가 장착되어 강력한 존재감을 완성합니다. 퍼포먼스는 2026 C5의 진정한 핵심입니다. 보닛 아래에는 쉐보레 레이싱 프로그램에서 파생된 5.5리터 twin-turbo V8 엔진이 탑재되었습니다. 최고 출력은 무려 725마력, 최대 토크는 에 달하며 8단 dual clutch 변속기를 통해 후륜으로 전달됩니다. 그 결과 0에서 시속 100km 가속은 단 2.7초, 최고 속도는 시속 340km 이상으로 유럽의 슈퍼카들과 정면 승부할 수 있는 성능을 보여줍니다. 하지만 단순한 숫자 이상의 매력이 있습니다. 2026 C5는 최신 자기의체식 서스펜션과 active aero 시스템을 적용해 주행 상황에 따라 downforce와 공기 저항을 실시간으로 최적화합니다. 트랙에서는 칼날 같은 코너링과 안정감을 제공하고 일상 도로에서는 GT카처럼 부드러운 승차감을 보장합니다. 드라이브 모드를 통해 touring부터 레이스 모드까지 상황에 맞게 성격이 변하는 것도 인상적입니다. 브레이크 역시 압도적입니다. 대형 카본 세라믹 디스크와 6피스톤 캘리퍼가 조합되어 강력한 제동력을 발휘하며 전자식 rear wing의 에어 브레이킹까지 더해져 초고속에서도 안정적으로 멈출 수 있습니다. 코너 진입 시의 자신감은 단순히 엔진 파워에 의존하는 차가 아니라는 것을 증명합니다. 실내로 들어가면 쉐보레가 글로벌 슈퍼카 수준까지 품질을 끌어올렸다는 것을 느낄 수 있습니다. 운전자 중심의 콕핏은 알칸타라, 카본 파이버, 최고급 가죽으로 마감되어 있고 경량 버킷 시트는 장거리 주행의 편안함과 트랙 주행 시 강력한 지지력을 동시에 제공합니다.
12인치 full 디지털 클러스터는 다양한 주행 정보를 상황에 맞게 표시할 수 있으며 center fascia는 운전자 쪽으로 기울어져 있어 스포츠카다운 몰입감을 줍니다. 인포테인먼트 시스템은 고해상도 디스플레이와 무선 애플 카플레이, 안드로이드 오토를 지원하고 주행 telemetry 기능까지 탑재되어 있습니다. 보스 프리미엄 오디오 시스템과 ambient light, 무선 충전 패드까지 더해져 럭셔리한 감각을 놓치지 않았습니다. 무엇보다 엔진 사운드를 적절히 실내로 유입시켜 driving 감성을 극대화한 부분이 매력적입니다. 2026 코르벳 C5는 단순한 신차가 아니라 선언과도 같습니다. 전통을 이어가면서도 새로운 시대를 열기 위해 완전히 진화한 슈퍼머슬카. 이 차는 이탈리아나 독일 슈퍼카와 어깨를 나란히 하면서도 여전히 미국적인 영혼을 지니고 있습니다.